디지털 전환 시대에 부자가 되려면 자신을 바꿔야 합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은 높은 학력이나 인맥이 아닙니다. 바로 변화에 적응하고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이런 능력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변화에 적응하려면 먼저 자신이 꼭 붙들고 있던 것을 내려놓겠다고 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인사관리자였다면 그 경력을 살려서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둘째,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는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기로 결정하세요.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 기기가 어렵다고 외면하면 기회가 없게 됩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존재입니다. 이제부터 디지털 응용 전문가가 되겠다고 다짐하세요. 셋째, 주저하지 말고 배우기를 시작하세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무엇이든 배울 수 있는 시대입니다. 무조건 시작하세요. 이렇게 삼 개월만 해보세요. 많은 기회가 보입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